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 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첫사람 아담은 인류를 대표합니다. 성경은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결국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아담의 범죄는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의 범죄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비참함에 처한 인류에게 무관심하지 않으시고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한 사람 아담을 통해 모든 사람이 죽음에 이른 것처럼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지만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게 된 결과는 생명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뜻을 따른 온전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온전한 순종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생긴 소망 없는 비참한 삶을 끝내고 영생으로 나아가는 길을 열었습니다. 성도는 그 영생의 길을 걸으며 그리스도처럼 순종하고 하나님 은혜 아래 사는 자입니다.
Jesus Christ, who loves me, you have found me here today. Took the cross.